오히려 최제우 그 교조라든가 최시형 교조라든가 이런 이들의 유족은 끼지 못한 거예요. 왜냐하면 1차니까 1차가 아니라 그 전이죠. 최제우나 최시형은 최시형은 이제 뭡니까, 동학혁명 이후에 줬으니까 동학혁명 이전에 죽은 최제우나 이런 사람은 아무 상관이 없는 것처럼 이렇게 되는 거예요. 1차 봉기 때 말고 2차 봉기 때부터. 그것도 뭐냐면은 그리고 또 한 가지 이제 구색을 맞춘 게 뭐냐면은 동학혁명하고 상관없이 의병 활동한 거. 그러니까 의병은 이제 그 다음부터 생긴 것인데 을사의병, 을미의병, 정미의병 이런 동학혁명 1894년이고 을미의병 1895고 을사의병 1905고 정미의병 1907 아니에요. 그 뒤에는 의병들까지 이제 포함을 시켰어요, 같이. 그러니까 이제 뭐냐면은 그 의병 세력 안에는 거꾸로 의병 안에는 동학군도 들어가 있지만은 오히려 의병 안에는 과거에 동학군을 토벌했던 군대도 들어가 있어요. 그러니까 이제 그런 여론들을 그 후손들도 이제 당연히 동학혁명을 명예복원에 대해서 뭐 좋아하지 않았겠죠. 이런 것들이 다 이렇게 복합하다 보니까 이게 뭐 어떻게 보면은 뭐 흰 고양이도 좋다, 검은 고양이도 좋다 이런 뜻이긴 하지만 이게 좀 이제 이상하게 된 거죠. 그런데 그것을 또 이제 잘 모르는 유족단체들도 그냥 명예회복이라는 데만 생각을 했지 대한민국의 동학혁명이 필요한 것인가, 대한민국의 동학혁명이 어떤 의미를 갖는 것인가에 대해서를 소홀해요. 그러니까 3.1운동 때 3.1운동 세력이 세 세력 아닙니까? 천도교 세력, 개신교 세력, 불교 세력, 세 세력인데, 그러니까 3.1운동 세력 안에는 당연히 가톨릭이 안 들어가 있고 유교가 안 들어가 있죠. 그런데 세 세력인데 사실은 손병희 천도교 세력이 주도 세력이에요. 개신교 세력도 거기 이승훈 나중에는 이제 목사지만 그 당시에는 목사도 아니었고, 그리고 기독교 세력이 들어오는데 이제 뭐 돈도 없으니까 빌려줬어요. 천도교 세력에서 손병희 선생이. 나중에 뭐 갚았는지 잘 모르겠는데 하여튼간에 뭐냐면은 손병희 선생 생각으로는 뭐 제 세력이 많이 모이면 모일수록 좋다는 생각을 했겠죠. 그래서 뭐 꼭 우리 천도교가 주도했다 뭐 이런 것을 굳이 생색을 낼 생각도 없었으니까. 그런데 그러나 이제 내용으로 미뤄보면은 천도교 세력이 주도한 것이 천도교 세력이고 동학 세력이거든요. 그러니까 3.1운동은 동학 세력이 25년 만에 일으킨 봉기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에요. 동학혁명 세력이. 왜 그러냐면은 모든 인쇄물은 손병희 선생 천도교 세력 안에는 보성인쇄소에서 다 인쇄되어 있고 뭐 유인물 같은 것도, 그리고 돈도 당연히 천도교에서 냈고 그랬는데 지금 참 아쉬운 거는 지금 현재 천도교가 그런 것을 잘 몰라요. 모를 뿐만 아니라 별로 주장도 안 해요. 그리고 손병희 선생을 높이는 일도 별로 안 해요. 아니 뭐랄까 교세가 약해져서 그렇지만은 사실 천도교라는 그 종교가 거의 뭐 지금 유야무야 돼버리긴 했죠. 그래도 뭐 여전히 존재가 없는 건 아니거든요. 뭡니까, 종로 상가에 가면 뭐 수운회관도 있고, 그 다음에 뭐 그 동덕여대인가요? 그거 다 천도교 저기 아닙니까? 그 다음에 뭐 보성사라든가 보성문화사라든가 다 이게, 전에는 또 저 종로 가면은 양우당 서적이라고 있었는데 그 보성인쇄소가 운영했던 그런 보성출판사에 있었던 이게 다 천도교 적이거든요. 예, 그런데 <clears throat> 하여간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것이 이제 약간 뭐랄까.